난 탁주.
난 쪼꼬.
놀러오세요. 탁주의 숲.
예!
예! 쪼꼬야, 오늘은 건축을 할 거야.
건축?
친구들이 댓글에 만들어 달라고 했던 것 중에 한 가지를 만들어 볼 거예요.
뭘 만들 건데?
친구들이 높은 빌딩이나 아파트 만들어 달라 그랬거든. 그래서 오늘 아파트를 만들어 볼 거야.
우와, 아파트?
아파트는 크니까 쪼꼬도 오늘 도와줘야 돼요.
알겠어.
오케이, 그럼 준비물을 챙기러 가봅시다.
네.
쪼꼬도 열심히 도와줘요.
네.
그리고 쪼꼬는 맞춰야 합니다.
맞춰야 된다고?
왜냐면 아파트가 또 그냥 아파트는 아닐 거 아니야.
응. 나 또 안 알려주는 거야.
<laughs> 힌트 벌써 들어갑니다. 갈색 블럭을 엄청 많이 챙길 거예요.
갈색 블럭을 엄청 많이?
쪼꼬도 갈색 블럭 많이 챙겨둬요.
네.
그리고 흰색 조금, 핑크색 조금 챙기고 갑니다. 과연 어떤 아파트일지. 어디다 만들지?
어디다 만들어?
내가 생각해봤는데 주민마을 징징이 아저씨들한테 아파트 선물해주면 어떨까?
그거 좋은 생각인 것 같아.
그지 그지?
어.
우리 주민마을으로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징징이 아저씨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 다리를 건너서 입으로 먹힌 다음에 똥꼬로 뿡 나와주고.
다리를 건너서. 아이고, 냄새 나는 것 같아.
그럼 앞에 아니거든.
오빠 방구 꼈지?
입으로 낸 소리거든. 그럼 주민마을에 도착하죠.
좋아.
주민마을에 쪼꼬가 엄청난 무시무시한 걸 선물했으니까
무시무시한 거라니 얼마나 잘 만들었는데.
<laughs> 아파트도 선물을 해줍시다.
좋아, 좋아.
징징이 아저씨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아파트 만들러 왔어요.
아파트 지어드릴게요.
잘 만들어 드릴게요. 어디다 만들지?
어디다 만들지?
아파트는 크니까 앞쪽에 만들면 가리잖아. 그러니까 뒤쪽에 만들자.
좋아.
뒤쪽 요쪽으로 가서 여기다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만들래.
좋아.
여기 뒤쪽이고요. 좋은 것 같은데? 그럼 건축할 때 탁주 쪼꼬는 하늘을 날자!
하늘을 날죠.
오케이. 본격적으로 만들어 봅시다.
네.
그럼 내가 먼저 이쪽 여기다가 만들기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칸으로 만들게.
오호.
그리고 이쪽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칸으로 이렇게 해서 쪼꼬가 여기 바닥을 깔아주세요.
알겠어요.
이렇게 해서 1층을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벽을 세우고, 벽을 쪼꼬가 이제 알아야 되니까 알려줄게요. 1층은 이렇게 벽을 할 거고요.
네.
그리고 올라갈 거예요. 이렇게 층이 엄청 높을 거니까 천장을 높게는 못할 것 같아요.
알겠어.
이렇게 해서 1층이 완성되는 거고요. 그리고 여기를 또 쪼꼬가 이렇게 메꿔줘야 돼요. 그러면 탁주는 2층을 만드는 거죠.
좋아.
이렇게요. 오케이. 이렇게요. 쪼꼬 탁주 힘을 합쳐서 높이 높이 올라가야 되니까요. 해가 지고 있어.
해가 지고 있네.
밤이야, 밤. 후, 날라서 집까지 간다. 하하.
간다!
건축할 때 하늘을 날 수 있어서 밤이 돼도 무섭지 않지롱.
나 집에 가지롱.
이렇게 가서 자면 되니까요.
아이고, 아이고.
쪼꼬야, 잘 자.
오빠 안녕.
콜콜콜.
콜콜.
콜콜콜.
아침이다.
아침이다. 쪼꼬야, 우리 어디까지 만들었는지 보러 가자.
가자.
어차! 오, 벌써 저기 보이네.
우와, 엄청 잘 보인다.
오, 여기, 여기, 여기. 우리 꽤 많이 올라갔는데?
그러네.
좋아요. 더 올라갈 겁니다.
네.
바로 시작하는 탁주.
우와, 쪼꼬야, 이제 너무 높아가지고 만들면서도 내가 무서운데?
엄청 높잖아.
만들면서도 무섭습니다. <laughs> 하늘을 날고 있어서 떨어지진 않겠지만 무섭네.
엄청 무섭네.
좋아. 여기까지만 하면 이제 옥상이에요. 이거 옥상이에요, 옥상.
좋아.
옥상을 메꿔줘요. 우와, 진짜 높다.
엄청 높다.
쪼꼬야, 내려다보기 무서울 정도로 높은 아파트가 됐네?
우와.
침대도 만들었고 사다리도 설치했고 창문까지 설치하면 아파트 완성인 것 같은데요.
아파트 완성이야. 나 가서 구경해야 되겠다.
이렇게 설치해주고 여기도 설치해주고 엄청 높고 갈색갈색한 아파트가 됐나요?
우와. 근데 오빠 이거 그냥 갈색 아파트인데.
그냥 갈색 아파트가 아닙니다.
아니 아무리 봐도 갈색 그냥 아파트인데 뭐가 달라진 거야?
<laughs> 이제 쪼꼬가 맞춰야지.
이제 맞히면 된다고?
아직 다 안 만들었어.
아직 다 안 만들었어?
이렇게 옥상까지 왔네요. 이제부터 쪼꼬가 맞춰야 돼.
알겠어.
높은 아파트랑 그리고 쪼꼬가 맞힐 수 있을지 시작합니다.
뭐지?
뭐야, 구름까지 왔잖아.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테나다.
여기까지 올라가주고요. 여기서부터 또 만들 거예요. 아직 안 끝났어요.
오빠 이거 아이스크림인가요?
이렇게 파주고 <laughs> 아니거든요.
아니에요? <laughs>
여긴 없애주고 이렇게 이렇게 이어주고요.
아이스크림 같이 생겼는데. <laughs> 아니네?
여기 하나 더 이어주고
이거 뭐지?
그리고 이렇게 해서 여긴 없애고 다시 바깥으로 하나 더. 오, 떨어지면 안 돼요.
오,
<laughs> 떨어지면 큰일 납니다.
떨어지면 안 돼요.
너무 높아서요. 친구들 너무 높은 데서 뛰어내리면 안 되는 거 알죠? 크게 다쳐요. 조심조심.
이거 어디서 많이 본 모양인데.
어디서 봤다고요, 이걸? 설마 이렇게 만들어주고요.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주고 여기다가 핑크, 흰색, 그리고 핑크, 흰색을 하면 <laughs> 알 것 같아요?
뭐지? 핑크? 오빠 나 이거 뭔지 알 것 같아!
뭔데요?
사이렌헤드 아니야? 사이렌헤드?
반대쪽도 똑같이 만들어줄게.
여기도 핑크,
하양,
하얀색, 그리고 핑크, 흰색을 채워주면 와!
핑크. 우와!
<laughs> 쪼꼬야, 이건 사이렌헤드 아파트야.
<laughs> 엄청나잖아.
구름 위까지 올라가는 높은 사이렌헤드 아파트
우와, 멋있다.
완성! <laughs> 쪼꼬야, 주민 마을이 쪼꼬 건축물하고 아파트로 더 무서워진 것 같은데.
완성! 응? <laughs> 아닌데. <laughs>
<laughs> 쪼꼬야, 아파트 마음에 들어요?
엄청 마음에 들어, 오빠.
그럼 우리 다음에 또 친구들이 만들어 달라고 한 것 중에 하나 만들어 보자.
좋아.
친구들 빨리빨리 만들지 못한다고 아쉬워하지 마요. 천천히 오래 걸리더라도 탁주의 숲 1000화까지 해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다 만들겠어.
다음도 기대해 주세요. 그럼 안녕.
안녕.
<laughs>